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에 와우넷 채널이 이렇게 빠르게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정보를 제공하도록 우리 모두 노력할 거예요. 구독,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와우넷 홈페이지가 새롭게 바뀌었습니다. 컴퓨터와 모바일 둘 다 이용하기 쉽게 업그레이드가 되었으니 많이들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한 주간 편안하셨습니까? 저와 비슷한 연배라면 무쇠로 만든 재래식 작두 펌프를 써보셨을 거예요. 이 펌프 옆에는 언제나 뒷사람을 위한 마중물이 있었죠. 그 마중물을 펌프에 쏟아붓고 열심히 펌프질을 하면 지하수가 올라왔습니다. 이 쇳냄새 그득한 물을 한 사발 이 마시고 나서 물을 다 버리지 않습니다. 역시 한 바가지 정도는 마중물의 용도로 남겨두었었죠. 지난주 소개해드렸던 아들에게 보내는 편지 경기 사 개편을 모두 좀 읽어보셨나요? 이 경기가 침체 국면에 빠지게 되면 가장 큰 문제점이 이 심리적으로 위축된다라는 점이에요. 아무도 돈을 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공장들도 가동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도무지 소비라는 것이 없다면 경기를 돌아세울 수 없는데요. 그때 마중물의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웰스 이펙트, 부의 효과입니다. 아직 읽어보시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죠. 과거의 금덩어리를 예로 들었었죠. 천구백칠십 년도 이전의 금덩어리와 지금의 금덩어리는 완전히 동일합니다. 하지만 똑같은 금을 사기 위해서 온스당 삼십오 달러였던 것이 천팔백 달러나 줘야 한다면 이게 금이 오른 게 아니에요. 돈의 가치가 하락한 것이죠. 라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세계대전 이후 대략 열 번 이상의 침체기가 있었는데요. 그때마다 이 부의 효과를 이끌어내기 위해서 중앙은행들은 늘 돈을 풀어서 해결했습니다. 돈의 가치는 꾸준히 하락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럼 이 부의 효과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죠. 투자자 심리에 가장 크게 영향을 많이 주는 것이 주식하고 주택입니다. 이 유동성을 풀어서 돈의 가치가 하락하게 되면 주택과 주식이 동반해서 오르게 됩니다. 모든 침체에 거의 비슷한 메커니즘이 적용되어 왔는데요. 뭐 이번 바이러스로 인한 침체도 예외는 아니었죠. 지난 삼월부터 지난달까지 엠 원 증가율은 전년 동기 대비 사십사 퍼센트나 증가했을 정도로 엄청난 돈이 시중에 뿌려집니다. 엠 투로는 무려 미국에만 사조 달러가 풀렸어요. 십이조 달러 주변이었던 연준, 영란은행, 이씨비, 비오제이 등 세계 사 대 중앙은행의 대차대조표를 보면 이번 바이러스 사태 이후 오조 이천억 달러가 증가해서 십칠조 이천억 달러까지 확대됩니다. 이 지금까지 지구 역사상 이렇게나 많은 돈이 이렇게나 짧은 기간 안에 뿌려졌던 적은 단 한 차례도 없었죠. 이 전무후무한 규모의 신권화폐들은 주식시장과 부동산 시장 등의 이 실물자산으로 유입이 됩니다. 주가가 오르고 주택가격이 상승하게 되죠.
글로벌 경제 정보 제공업체 씨아이씨에 따르면 지난달 중국의 주택가격은 전년 동기 대비 칠 점 사 퍼센트 상승세를 보였답니다. 근데 이게 전국 평균이 그렇다는 거고요. 시골에는 안 올라요. 대도시 급등은 정말 매우 심각한 수준입니다. 베이징의 주택시장은 과열 현상이 너무 심각해지면서 이미 지난 팔월 달에 집값 통제를 위해서 각 도시별로 수요 억제 대책을 내놓기도 했고요. 혹은 건설 시행사들을 대상으로 고강도 조사에 착수하는 등 여러 가지 조치를 취했었지만 이 상승하는 집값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이 뉴질랜드는 더합니다. 딱 일 년 동안 주택가격이 무려 이십 퍼센트 상승했어요. 역시 전국적인 가격이 그렇다는 것이고, 뉴질랜드 최대 도시 오클랜드는 처음으로 주택 중위 가격이 백만 뉴질랜드 달러를 넘기는 이 도가 넘는 수준의 폭등세를 보입니다. 결국 뉴질랜드 역시 중앙은행이 지난 이십오 일이었죠. 새로운 규제안을 발표하게 됩니다. 뭐 독일 역시 올 삼 분기 전국 아파트 가격 평균이 전년 동기 대비 십이 퍼센트 상승하는 등 뭐 유럽도 주택가격 상승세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었습니다. 근데 참 웃기죠. 미국이 제일 적게 올랐습니다. 부동산 플랫폼 질로우에 따르면 미국 시월 주택가격 중간값은 이십육만 오천 달러, 작년 똑같은 대, 동기 대비 육 점 육 퍼센트 상승했을 뿐입니다. 이 누적된 경험치 때문이었죠. 엄청난 유동성을 공급하면 늘 집값이 오를 수밖에 없다는 것을 다 알고 있었기 때문에 공급 정책에 드라이브를 걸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근데 주택 가치가 오르면 무조건 나쁠까요? 그렇지도 않습니다. 미국인들은 가만히 앉아서 돈을 벌게 돼요. 예를 들어서 은행 융자를 칠십 퍼센트 받아서 십만 달러짜리 주택을 샀다고 해보죠. 그 주택이 이십만 달러가 됩니다. 그러면 이십만 달러에 대해서도 칠십 퍼센트 융자가 나오죠. 그러면 십사만 달러가 나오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칠만 달러의 융자를 더 끌어낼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을 equity loan이라고 하는데 잘 제도화되어 있기 때문에 주택 가치가 오르면 오를수록 소비할 수 있는 여력은 더 많아지게 되죠. 이렇게 생긴 소비 여력이 일 차 소비를 이끌어낼 수 있는 충분한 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일 차 소비가 시작되면 비로소 공장들은 가동률을 높이게 되고 생산에 박차를 가하기 시작하면서 새롭게 기계 설비를 앉히고 그 기계 설비를 돌릴 노동자들을 새롭게 고용합니다. 노동자들의 주머니가 두둑해지면서 이른바 이 차 소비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이 차 소비까지 잘 진행되어야 시장은 바야흐로 경기 상승의 본궤도에 진입했다라고 정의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말이죠. 가뭄이 매우 심했다고 해보겠습니다. 지하수의 수위가 매우 낮아져 있는 상황에서는 조그만 양의 마중물로는 지하수를 끌어올릴 수가 없어요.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대개 펌프 옆에는 물단지 하나씩 있었는데 이 소여물통 하나 가득 담아서 넣어야만 지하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올해 초 인류는 코비드 나인틴이라고 하는 미지의 생명체에 시달리게 되면서 위기 상황이 되었죠. 이런 뭐 작은 마중물로는 도저히 일으켜 세울 수 없는 지경이었어요. 앞서 거론해드렸듯이 세계 사 대 중앙은행의 자산이 순식간에 오조 이천억 달러나 늘어난 이유는 어마무지한 마중물이 필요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지금 경기가 좋아진 적도 없는데 주가가 너무 많이 올랐다고요? 집값이 너무 많이 오른다고요? 착각하지 마십시오. 이건 그냥 마중물에 불과합니다. 그렇게 퍼붓지 않는다면 부의 효과, 즉 마중물 역할을 제대로 수행할 수 없었거든요. 이때 정부는 속히 펌프질, 즉 재정 투자를 해야만 하는데요. 그렇지 못하면 마중물은 모두 펌프 사이로 새어나가고 맙니다. 그럼 다시 미국으로 가보죠. 이제 곧 십이월 이십육일이면 연방 정, 정부에서 추가로 지급되던 피에이씨 그리고 피유에이가 모두 종료됩니다. 이, 이런 실업수당에 의존해서 연명하는 사람들이요, 미국의 전체 실업자 중에서 삼분의 이나 됩니다. 결국 피에이씨나 피유에이가 중단된다면 적어도 천삼백만 명 이상은 더 이상 소비를 할 수 없다는 얘기가 됩니다. 뿐만 아니라 자동차의 할부금, 원리금, 원리금도 중단됩니다. 물론 집에 대해서는 일월 초까지 강제 퇴거 모라토리엄이 유지됩니다만 그마저도 일월이면 모두 종료되기 때문에 그 이전에 뭔가 대책이 서지 않는다면 미국 경제는 파국을 향해 갈 수밖에 없단 말이죠. 아니, 주가가 이렇게 오르고 있는데 재수없게 매, 매일 헛소리만 하느냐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 시장은 그저 마중물 효과일 뿐이에요. 소 여물통 가득 물을 부어놨으니까 처음에는 물이 넘쳐 흐르는 것처럼 보이죠. 하지만 이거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먹을 수 있는 지하수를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펌프질이 필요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지금 소비자에게 주어진 돈은 다 써버리면 그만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아무런 의미가 없이 다 사라져버린다는 것이죠. 저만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죠. 재닛 옐런 기억하십니까? 지난 일 일 델러웨어주 윌밍턴 대통령 인수위원회 본부에서 진행됐던 바이든 당선인에 대한 경제팀 소개 행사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지금 당장 급히 움직여야 된다. 무대책은 감당할 수 없는 침체를 야기할 수 있을 거고 시장의 대대적인 파괴로 이어질 것이다 라고 경고했습니다. 대대적 파괴. 그녀가 연준 의장이었다면, 그런 명찰을 달고 있었다면 저런 무시무시한 발언은 할 수 없었을 겁니다. 지금은 재무장관 지명자 입장에서 그녀는 미국 경제의 대대적 파괴가 임박했음을 밝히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민주당과 공화당의 생각 차이를 좀 설명을 드릴 차례가 된 것 같습니다. 민주당과 공화당 모두 요 마중물을 일단 넣어놓고 물을 끌어올릴 수 있다는 것은 둘 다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사 차 부양책까지는 별탈 없이 진행해 왔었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이 문제였어요.
바이러스로 인해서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었잖아요. 몇 개의 지원 프로그램이 즉시 가동됐지만 지난 칠월 이십오일 이후 중단됐습니다. 마중물을 넣은 지 너무 오래됐으니까 그들에게 다시 소비할 수 있는 돈을 더 쥐어주고 나서 인프라 투자 등의 재정 집행을 하자는 것이 민주당의 입장입니다. 월세 지원금으로 책정된 것이 고작 오백억 달러예요. 임대인을 위한 지원금도 이백이십억 달러에 불과합니다. 전체 부양책 규모로 본다면 뭐 그렇게 크지 않은 규모니까 이런 것들을 모두 연장해 놓고 또 강제 모라토리엄 금지도 최소 일 년은 더 연장해 놓자는 거예요. 뭐 일리가 있는 말입니다. 뭐 그렇다고 공화당의 주장도 다 틀리진 않아요. 이미 사 차 지원금까지 준 상태이기 때문에 정부가 인프라 투자 등을 강화한다면 기업들은 고용을 바로 늘리게 될 것이고 자연스럽게 실업률을 떨어뜨릴 수 있다는 말입니다. 괜히 주지 않아도 되는 실업급여를 연장하게 되면 일을 할 수 있는 사람마저 취업을 기피하게 된다는 겁니다. 뭐 실제로 그런 적이 있었죠. 지난 사 차 지원금까지 유사한 부작용이 있었던 것 분명한 사실입니다. 자신들이 받던 주급여보다도 훨씬 더 많은 돈을 실업급여로 주었는데요. 어, 그렇다면 과연 누가 일을 하러 나가겠습니까? 소여물통 하나 가득 마중물을 부어놓고 기다렸는데 지금까지 사, 오 개월이 되도록 싸우기만 하고 그동안 마중물은 서서히 펌프 아래로 빠져나가고 있었어요. 하지만 미국의 공화당, 민주당 양당은 서로 자신만이 옳은 생각을 하고 있다는 주장만 반복할 뿐입니다. 그럼 제 생각을 좀 말씀해 달라고요. 어느 한쪽이 늘 옳지는 않아요. 지난 팔월이었다면 공화당의 의견이 더 옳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민주당의 발언이 좀 더 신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지금까지의 부양책은 그저 마중물이었어요. 이 마중물은 영구에, 영구하게 남아있지 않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사라집니다. 사 차 부양책까지 진행됐을 때 곧장 펌프질을 했더라면 아마도 오천억 달러 정도의 재정 투자로도 충분히 미국 경제는 살아날 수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 대부분의 경제 주체들의 지원금이 모두 소진된 상황이에요. 이거 뭐 펌프질만 한다고 픽픽 공기 새는 소리만 날 겁니다. 미국의 경제가 다시 살아날 수 있을지의 여부는 저 역시 확신할 수가 없어요. 물론 바이든의 시대에 분명 작은 부양책이라도 통과될 것이라고 전 믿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월부터 임기가 시작되잖아요. 그 안에 보리, 보릿고개를 어떻게 넘길 수 있겠느냐라는 겁니다. 특히 지난주에 거론해드렸듯이 스티브 므누신 장관은 연준의 긴급 대출 가운데 뭐 P, 피엠씨씨에프라든지 에스엠씨씨에프, 엠엘에프, 엠에스엘피, 티에이엘피에프 뭐 이런 것들 한 다섯 가지를 연장을 거부를 해버렸기 때문에 더욱 바이든의 세상이 오기 전까지 이 심각한 보릿고개를 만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희망은 있어요.
오는 십오일부터 십육일 사이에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연준은 비상행동을 발표할 수도 있겠죠. 지난 십일월 회의에서는 리차드 클라리다 부의장 그리고 카플란 댈러스 연은 총재 등이 현재 자산 매입 프로그램에 변화를 줄 가능성이 있다라고 언급한 적이 있고, 뭐 또 제롬 파월 역시 자산 매입 프로그램에 대한 논의를 진행한 적이 있다라고 고백했었으니까 뭐 그런 형태의 비상계획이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비록 당장은 쓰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와이씨씨, Yield Curve Control을 의미하죠. 혹은 와이씨티라는 뭐 이런 새로운 정책의 유효성을 알리면서 시장을 다독일 가능성도 있어요. 하지만 말이죠. 연준의 정책 역시 결국 마중물입니다. 마중물을 더 푸어서, 이게 퍼부어서 얻을 수 있는 것은 이 심리적인 안정감뿐인데요. 이걸 시장이 인지하는 순간 정말 더 큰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연준은 최후의 보루라는 시장의 보편적 생각마저 무너질 경우 어떠한 처방도 듣지 않는 진짜 위기에 빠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연준에서는 틈만 나면 재정 집행의 필요성을 목이 터져라 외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마중물을 부었으니 펌프질 좀 해라 라고 말이죠. 혹은 어 뭐 연준의 약발이 혹시 먹, 먹히지 않는다면 시장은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시장이 급락하고 실업자들은 속출하게 될 겁니다. 하지만 그렇게 되면 곧장 또 위기감을 느끼겠죠. 의회가 속히 움직여서 결말을 이끌어낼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여기까지는 특히 뭐 문제될 것은 없어요. 이미 뿌려놓은 유동성이 어마무지하기 때문에 시장이 급락하면 아이고 고맙습니다 하고 매수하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말이죠. 그것마저 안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사람이라는 게, 인간이라는 게 생각이 한쪽으로 치우치면 치우칠수록 타협 능력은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오로지 자신의 생각만이 무조건 옳다는 이 도그마에서 헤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자신은 눈곱만큼도 바꿀 수 없고 그저 남에게만 바꾸라고 요구하거든요. 미국의 정치인 수뇌부에서 오로지 자신의 생각만 진리라는 착각을 끝까지 버리지 못한다면요. 그럼 연준은 결국 최후의 격발기를 누르게 될지도 모릅니다. 내 키가 닿지 않아서 도무지 앞이 보이지 않는다면 상대방을 주저앉히면 되거든요. 제 생각에 맞다면 미국의 경기가 기울기 시작한다면 그보다 앞서 중국을 먼저 꿇어앉힐 가능성이 높습니다. 생각해보세요. 미국에서 만약 오 차 부양책이 불발로 귀결된다면요. 적어도 십 년에서 이십 년 뒤로 되돌아갈 수밖에 없어요. 일찌감치 바이러스를 통제하는 데 성공한 중국은 계속 성장을 하겠죠. 결국 머지않은 시기에 기축통화권을 위안화에게 넘겨줄 수밖에 없는데 이런 일을 만들지 않으려면 미국이 망가질 때 중국은 더 심하게 망가져야 됩니다. 물론 충분히 명분과 또 방법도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지난주에 잠깐 거론해드렸죠. 중국의 칭화유니그룹이나 화천그룹 등이 잇따라 디폴트를 선언했다는 말씀까지 전해드렸는데 그 외에도 쑤닝은 삼백억 위안 규모의 채무 상환이 불안하고 하이난 공항, 항공, 헝다그룹에서도 유동성 위기에 대한 우려감이 커지고 있어요. 뭐 지방정부 부채는 중앙에서 가늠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시월 말 기준 중국 지방정부 부채 규모가 이십오조 팔천억 위안으로 알려졌습니다만 이마저도 확신할 수 있는 수치는 아니에요. 오죽하면 최근 리커창 중국 부처, 아니, 총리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각 정부에게, 각 지방정부에게 숨겨진 부채 정황을 사실 그대로 말하라 라고 했어요. 가계부채도 심각한 수준인데요. 십일월 말 현재 중국인들의 일 인당 평균 부채는 십이만 칠천 위안입니다. 국제금융협회에 따르면 중국 지디피 대비 총 부채 비율은 지난해 사 분기 말 삼백 퍼센트였던 것이 올해 삼 분기 말까지 이미 삼백삼십육 퍼센트로 치솟았다고 주장합니다. 심지어 지난 이천십칠 년 시월이었죠. 저우샤오천 당시 인민은행장은 민스키 모멘트를 언급했어요. 부채가 국가 경제의 발목을 잡을 수도 있다라고 경고합니다. 이 민스키 모멘트는요, 경제 주체 부채 상환 능력이 악화되면서 건전한 자산까지 싸그리 부실해지고 금융 시스템이 갑자기 붕괴되는 시점을 의미합니다. 말 그대로 금융 시스템이 붕괴되고 연쇄 부도가 나고 시장이 몇십 년 전으로 다시 되돌아가는 것을 의미하죠. 이걸 뭐 다른 나라의 학자가 경고했다면 뭐 그러려니 하겠는데 이 중국의 인민은행장이었던 사람이 직접 거론했다면 중국은 지금 매우 위험한 상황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단지 잘 포장되어 감추어졌을 뿐이죠. 마무리하겠습니다. 혹시 연초에 저는 이번 시장의 기준점을 위안화로 보겠다라는 말씀을 기억하시는지요? 그 생각에 아직 변함이 없습니다. 저는 여전히 많지도 적지도 않은 중립 정도의 비중을 유지하고 있어요. 만약 모든 게 잘 풀리고 주가가 조정 없이 계속 오를 수 있다면 저는 더 비중을 늘리지 않고 현재 비중으로만 시장을 따라갈 생각입니다. 뭐 주가 상승 정도는 모두 취할 수 있도록 잘 설계해 두었으니까요. 문제는 혹시나 있을 수 있는 조정에 대한 대응인데요. 저는 위안화를 주시할 생각입니다. 위안화가 강세를 유지하거나 혹은 약세를 보이더라도 안정적인 수준에서 약세를 유지할 수 있다면 조정 시 두려움 없이 비중을 늘려잡을 생각입니다. 연준의 행동에 대해서 시장이 안도하거나 혹은 의회가 빠르게 협의에 이를 수 있을 경우에만 위안화가 안정세를 유지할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만약에 위안화가 처절한 약세로 돌아서면서 조정을 보인다면요, 현재 비중에서 더 낮추어 두고 즉시 시장을 관망할 생각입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